안녕하세요. 탄소바닥 난방 전문 시공 하이하우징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현장은 조금 특별합니다. 바로 고객님들이 꼬꼬댁 닭님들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 정읍시의 양계장에서 탄소바닥 난방 시공 의뢰를 해주셨습니다. 양계장에 왜 탄소바닥 난방을? 양계장의 설비들 중에 물을 주는 급수 라인들이 있는데요. 그 라인들이 습기가 차면 눅눅해진대요. 커팅 시공으로 그 라인들을 따라 효성 첨단 소재 탄소섬유 원사 발열선을 심어서 쾌적하고 건강한 양계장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탄소섬유 원사 케이블은 불과 물에 강한 거 아시죠? 급수 라인을 따라서 쭉쭉 양계장 바닥에 탄소섬유 원사 케이블을 시공. 탄소섬유 원사 발열은 열 손실이 적고 에너지 효율이 높습니다. 사료 라인이 눅눅해지지 않고 건조하게 유지되면 세균, 곰팡이, 암모니아 발생 억제에 도움이 됩니다. 탄소바닥 난방으로 닭도 건강하게 자라고 폐사율 감소 효과가 되겠죠. 커팅 시공으로 바닥에 매립을 하면 닭 분뇨와 청소 작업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닭 사육시설의 습도와 위생관리의 효율적인 방법, 바로 탄소바닥 난방입니다. 양계장 설비에 쾌적한 탄소바닥 난방을 적용해서 닭의 건강한 주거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사람이 사는 곳도, 닭이 사는 곳도 건강한 구들장, 탄소바닥 난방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탄소 난방 전문 하이하우징입니다.